안녕하세요. 청년농부 우일입니다. 네, 오늘도 그 정보 요청을 해주신 분이 계셔가지고 제가 그 정보를 대신 찾아봤습니다. 오늘 찾아본 정보는 포도, <laughs> 또 포도인데, 포도 중에 루비로망이라는 품종이 있어요. 이게 아마 제가 전에 얘기했던 차세대 샤인머스켓 후지노 카가야키처럼 이것도 샤인머스켓 다음 세대로 되게 주목을 받고 있는 품종인 것 같은데 가격이 일단 매우 비쌉니다. 이 루비로망 포도의 가격은 작년에 고양시에서 재배를 해가지고 백화점에 나왔는데 한 송이에 약 10만원 정도의 가격이었다고 합니다. 제 생각에 후지노 카가야키가 이제 묘목이 뿌려지고 있고 지금 루비로망은 4년생 묘목도 있네요. 4년생 묘목도 있고 아무튼 좀 이렇게 나이 먹은 묘목이 있기 때문에 후지노 카가야키보다는 조금 더 일찍 한국에서 퍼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한번 루비로망에 대한 정보를 찾아보겠습니다. 이 루비로망에 대한 정보는 한국에도 많았고 일본에도 많았어요. 근데 찾아보니까 이 루비로망의 특징이라던가 아니면 가격 이런 부분은 다 일본과 한국이 비슷했어요. 그래서 일단 특징을 먼저 보겠습니다. 일단 이 루비로망은 일본 이시카와현에서 14년 동안 개발한 품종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일단 이 알맹이가 굉장히 큽니다. 좀 크게 키운 거는, 좀 많이 큰 거는 거봉의 2배 이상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당도가 높고 그리고 산도가 낮다고 합니다. 당도는 샤인머스켓 아니면 거봉이랑 비슷한데 산도가 낮아가지고 남녀노소 즐길 수 있는 품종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이 루비로망은 저도 먹어본 적이 없지만 식감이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알맹이는 달걀만한데 딱 씹으면은 포도의 그 과즙과 살짝 아삭아삭하게 씹히는 그 식감이 굉장히 좋다고 하네요. 그리고 샤인머스켓보다 출하 기간이 한 달 정도 빠르다고 합니다. 대신에 이 단점은 알맹이가 큰 만큼 그 수확량을 송이로 쳤을 때 평당 수확량이 일반 포도보다 현저히 낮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 루비로망의 색깔을 이쁘게 내는 게 굉장히 어렵다고 합니다. 이 루비로망이라는 품종이 온도에 굉장히 민감하다고 하는데 이 온도를 잘 맞춰주지 못하면은 이쁜 색깔이 안 나고 약간 검은색으로 되거나 아니면 청포도로 남는다고 하네요. 그리고 보관 기간도 냉장에서 그렇게 길지가 않습니다. 제가 일본 사이트에서도 이 품종을 검색했을 때 샤인머스켓보다 판매하는 그 판매처가 굉장히 적었습니다. 아마 수확량도 수확량이지만 저장성의 그 문제도 조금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루비로망은 야간 온도 맞추기가 그렇게 어렵다고 합니다. 한국 농가에서 어떻게 할지 모르겠지만 온풍 보온을 하던지 아니면 잘 그늘을 만들어서 온도가 너무 올라가지 않게 하던지 이렇게 잘 해주겠죠. 이렇게 아직 많이 알려지진 않았지만 아주 맛있다고 아주 맛있다고 광고가 나오는 이 포도는 한 송이에 10만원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이 루비로망도 샤인머스켓과 좀 비슷한 사례예요. 어떤 점이 비슷하냐면은 제가 기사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후지 뉴스 네트워크는 지난 7월 이시카와현의 가나자와시의 중앙도매시장에서 열린 경매에서 한 송이에 140만원에 팔려 화제를 모은 루비로망이 2주 만에 한국에서 재배 및 판매되고 있다고 이날 보도했다. 일본에서는 한 송이에 140만엔까지 갔다고 하네요. 좀 이거 또 팔린 게 이해가 안 가긴 하는데, 아무튼 후지 네트워크 뉴스는 14년간의 개발 끝에 공개돼 세심한 주의를 기울여 모종 유출 관리를 해온 포도가 어떻게 한국에서 재배되고 있는지 의문이라고 전했다. 하지만 이 루비로망도 샤인머스켓과 똑같이 일본 법규상 농산물의 해외 품종 등록은 국내 등록 후 6년 이내에 하도록 규정돼 있다. 기간이 지나면 해외에서 품종을 등록할 수 없고 로열티 역시 받을 수 없다. 그래서 이 루비로망도 샤인머스켓과 똑같이 일본의 어떠한 로열티 한 푼도 안 내고 한국에서 그냥 재배할 수 있는 겁니다. 지금 한국 인터넷을 찾아보면은 루비로망 포도를 파는 곳은 한 곳도 없어요. 아예 없고 다 그 묘목만 판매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판매하는 판매처가 굉장히 많아요. 한 25,000원에서 40,000원까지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이 루비로망을 일본 사이트에서 한번 검색해 보겠습니다. 네, 일본의 루비로망 공식 사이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들어와 보면은 루비로망에 대한 정보가 아주 자세히 적혀 있습니다. 루비로망은 이시카와현 농업종합연구센터 사구지 농업시험장이 14년의 세월을 14년 만에 육성한 새로운 포도입니다. 맛은 물론 거봉의 약 2배가 되는 알갱이의 크기, 그리고 선명한 홍색 등 바로 꿈의 포도입니다. 루비로망의 이름은 루비로망을 개발한 이시카와현에서 그 개발한 사람들끼리 만든 게 아니라 이시카와현에 살고 있는 주민들한테 그 공모를 했대요. 그래서 639개의 이름을 받았는데 그 중에 뽑은 게 루비로망이라고 합니다. 이 포도의 이름을 루비로망이라고 선정한 이유는 포도의 요염한 색채와 크기에 로맨스가 느껴져 널리 현미인들에게 친숙해지기 쉽기 때문에 루비로망의 이름으로 결정했습니다. 라고 하네요. 실제로 본 적이 없지만 예, 포도의 <laughs> 요염한 색채와 크기에 로맨스가 느껴진다고 합니다. 아주 독특한 포도네요. 여기서도 나오는 특징은 아까 한국에서 본 거와 비슷합니다. 단맛이 거봉과 비슷한데 산도는 거봉보다 더 한 3분의 1 정도 더 낮습니다. 그리고 알갱이의 크기가 굉장히 커요. 이거 지금 사진 보면은 이 루비로망의 알맹이가 국내 품종, 일본 국내 품종 중에 top level 알갱이 크기라고 하네요. 여기까지 이렇게 루비로망 특징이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이 루비로망은 한국에도 이런 시스템이 있는지는 자세히 모르겠습니다만 일본에서 재배되고 판매되는 이 루비로망은 고품질의 증표 실이 따로 붙여지네요. 생산자 인감과 인증 태그가 붙고 루비로망 클럽의 JA 검사원에 의해 한 송이 한 송이 엄격한 심사를 받고 이 심사에서 합격이 된 루비로망 포도에게만 이 루비로망 클럽 인증 태그 실이 붙습니다. 그 중에서 품질이 더 뛰어난 루비로망은 그 최고의 증표로 프리미엄 실이 붙네요. 이렇게 5가지의 실이 있는데 품질 외관이 모두 뛰어나고 알맹이가 모두 30g 이상으로 한 송이에 700g 이상인 거는 프리미엄 실이 붙습니다. 그리고 알갱이가 우수하고 알갱이 중량이 대체로 20g 이상인 거는 특수 실이 붙네요. 특수 실이 붙고 보형이 우수하고 대체로 20g 이상인 거는 그냥 수, 대체로 30g 이상의 큰 알갱이는 G클래스가 붙습니다. 이 루비로망도 거의 씨앗이 없는 품종이긴 한데 간혹가다 씨가 있을 수 있다고 합니다. 씨가 있는 포도에는 씨가 있다는 실이 붙어서 나간다고 하네요. 루비로망은 이 루비로망 클럽 자체에서 굉장히 엄격하게 심사를 하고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또 여기서 되게 열심히 관리하고 있다라고 생각되는 이유가 여기에는 판매 점포를, 루비로망을 판매하는 점포를 따로 정리해서 나왔습니다. 아마 여기에 나와 있는 그 과일 상점에서만 루비로망을 판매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시카와현부터 해서 관동지방, 관서지방, 그리고 동해지방 등등 해가지고 이렇게 판매점까지 직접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루비로망 클럽에서. 이번엔 가격을 한번 보겠습니다. 가격은 5만엔이에요. 5만엔. 근데 아까 뉴스에서 나왔던 것처럼 한 송이에 100만엔 이런 게 아니라 이 5만엔짜리 루비로망은 한 송이에 5만엔이 아니라 한 상자에 5만엔입니다. 그래서 한 4송이에서 5송이 정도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4송이에서 5송이 들어가는 상자가 한 상자에 5만엔입니다. 한 송이 가격으로 치면은 일본에서도 한 송이에 한 12만원 정도? 12만원에서 13만원? 그래서 한국과 그렇게 큰 차이가 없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루비로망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재배가 어려워서 일본 내에서도 아직 생산량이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루비로망 클럽이라는 단체에서 굉장히 굉장히 잘 관리를 하고 판매처까지 관리를 하고 있는 품종이고, 한국에서는 지금 묘목이 막 뿌려지고 있는 것 같은데 일본에서처럼 이렇게까지는 관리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샤인머스켓처럼 같은 품종 루비로망이어도 어디서 산 거는 맛이 있고 어디서 산 거는 맛이 좀 밍밍하고 좀 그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한 송이에 한 10만원 정도의 가격이지만 인터넷 글을 찾아보니까 루비로망 묘목을 심은 농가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 묘목을 막 이렇게 심는 농가들이 한 2, 3년, 3, 4년 정도 지나서 수확이 되면은 지금의 샤인머스켓과 비슷한 가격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렇게 오늘은 루비로맨스, 루비로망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전에 다뤘던 품종과는 달리 한국에서도 판매가 된 적이 있고, 그리고 지금 한국에서도 열심히 재배하는 농가가 많이 있기 때문에 저도 한 번쯤은 한번 구매해서 맛을 보고 싶긴 합니다. 이 포도는. 저는 다음에 이런 품종 정보나 재밌는 정보, 도움이 되는 정보가 있으면은 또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